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재명 후보 선거운동하러 왔습니다. 마산 산호동, 마산 합포구 산호동에 이재명 후보 제가 선거운동은, 공식 선거운동은 아니고요. 다 당원으로서 이렇게 이십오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, 요걸 넘어서면 안 됩니다. 요 크기를 가지고 이렇게 선거운동하는 소극적으로 이렇게 들고만 있겠습니다. 구호도 외쳐도 되지만 시끄러우면 싫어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 선거운동이 됩니다. 지난 사람 다 보고 시대가 바뀌길 원하시는 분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거고요. 여전히 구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김문순대나 뭐 이준석을 찍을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시대가 바뀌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재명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. 차들이 지나다녀서 조금 옆으로 옮기겠습니다. 여기요. 아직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. 나는 그냥 그 자유롭게 하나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 자, 자원봉사. 예? 안 맞다니까. <laughs> 그것도 하셔도 되는데 피곤해서 그냥 들고만 있으면, 들고만 있으면 홍보됩니다. 이렇게. <laughs> 네, 앞에 또 제 앞에요. 신재 할인마트라고 제가 단골 요 동네 큰 슈퍼마트인데 또 앞에 일하시는 그 아주머니께서 제가 알아보고 뭐 하시냐고 묻길래 제가 예, 선거운동 한다 했습니다. 사실 노인분들이 많아서 괜히 외치다 <laughs> 몸에 맞을 수 있다는데 그냥 들고 있겠습니다. 예. 아이고, 또 제가 또 아는 요, 요 반찬 여사장님도 오시고, 예. 제가 아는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. 예. 일단 들고만 있겠습니다. 예. 제 동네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미지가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예. 들고만 있겠습니다. 방송에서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하기 때문에 일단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. 예, 이거 제가 중간에 하겠어야 했기 때문에.